새순이 나오겠다고 이렇게 움푹움푹 나온 게 한 사십 개가 됩니다. 그러면 이제 한 열흘만 있으면 이 사십 군데에서 막 이렇게 이제 나와가지고 자라죠. 요게 이제 칡 모종인데 요거를 심어서 사 개월, 오 개월 되면은 이만해집니다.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굉장히 연합니다. 이렇게 연하고 요 바로 데쳐서 그 무쳐 먹을 수 있고, 그래서 우리가 뭐 아파트 베란다 또는 가정 집에 어디든지, 음, 저희가 그 이게 이제 뿌리 작물로도 이렇게 이제 모종을 분양했는데, 제가 모종을 분양하고 제가 이렇게 기르다 보니까 이게 한번 이렇게 잘라, 잘라 먹고 나면은 한 열흘에서 한 보름 있으면 또 이만큼씩 소-, 그 돋아나고 또 계속 굵어지면서 이 숫자가 많아지면서 좋습니다. 한 다섯 개만 심으면은 뭐 요즘 마트 가면 뭐 요즘 물가 너무 비싸서 장보기 어렵지 않습니까? 이거 해 먹으면은 특히 여성분들 그 갱년기 증상 개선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오늘은 집에서 아주 쉽게 재배하고 언제든지, 어, 자주 채취해서 우리가 식용으로, 어, 쓸 수 있는 그 갈룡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갈룡이 뭐냐면, 어, 칡의 순을 갈룡이라고 합니다. 그 녹용에 버금가는 효능이 있다고 해서 갈룡이라고 부릅니다. 뭐 화분이나 또는 뭐 비료포대 또는 마대자루 어떤, 어떤 거든지 흙을 담을 수 있는 거에 이렇게 흙을 담아서 심으면은 아주 칡이 잘 자랍니다. 이게 칡이 워낙 그 생명력이 강해서, 알칡 갈룡의 장점은 우리가 봄만 되면은 우리가 그 종묘상에 그 모종 사러 가지 않습니까? 상추도 사고 고추도 사고 뭐 심, 그 심을 거 다 사는데, 이 칡의 장점은 한 번 심으면 계속 다음에 또 다음에, 그러니까 매년 심는 게 아니라 한 번 심으면 이거를 계속 몇 년이고 계속 따먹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해가 지날수록 이, 이게 이제 뇌두라 그러는데, 이 뇌두가 커지면서 이 그 갈룡이 올라오는 숫자가 많아지고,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그 어떤 효능, 그러니까 그 해마다 심지, 심어야 되는 어떤 번거로움 없이 해마다 해가 갈수록 이 수확량이 늘어나고, 그래서 아마 우리가 뭐 가정에서 이렇게 한 다섯 저, 다섯, 요거 한 다섯 개 정도만 심어 놓으면은 한 달에 한 두세 번씩 이거를 채취해서 맛있는 반찬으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.
그런데 이거 키우면서 거름은 계속 키우려면은 거름은 어떻게 돼요?
거름은 주로 요즘에 그
영.
다이소나 뭐 이런 데 가도 그 퇴비 팔아요. 이렇게 조그맣게 봉지. 그래가지고 얘 퇴비를 좀 많이 주면은 잘 자라고, 뭐 어쨌든 화학비료도 주면 좋은데 가능한 집에서 먹는 거니까 퇴비 위주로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이 갈용에 대해서 효능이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혈관 질환, 질환도 예방하고 간 기능 개선, 골다공증 예방, 그 다음에 갱년기 증상을 개선해주고 또 피부 미용에 좋고 또 체력도 증진되고 그렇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요게 저, 제가 이제 요 우에를 채취해 먹고 다시 이제 요거 새로 나고 있는데, 그래서 요게 지금 한 오, 육 개월 됐는데 지금 요, 여기서 그 요 새순이 나오겠다고 이렇게 움푹움푹 나온 게 한 사십 개가 됩니다. 그러면 이제 한 열흘만 있으면 이 사십 군데에서 막 이렇게 이제 나와가지고 자라죠. 그래서 요것도 지금 그 요게 이제 칡 모종인데 요거를 심어서 사 개월, 오 개월 되면은 이만해집니다. 이게 이제 이, 그러니까 요 놈이 요, 요 줄기가 이렇게 굵어지는 겁니다. 요거 지금 뭐 지름 한 일 센티미터 됐는데 요, 요거는 지름이 한, 한 육, 칠 센티미터 됩니다. 이렇게 커집니다. 한 사, 오 개월만 지나면. 그래서 이렇게 아주 연한 새순이 돋아납니다. 그래서 요거를 그냥 채취해서 우리가 나물로 먹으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요 잘라 보겠습니다. 이게 이제 요거 칡 한 그루에서 이 정도 나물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가정집에서 우리가 요 칡 모종, 요, 요것도 심는 것도 아주 간단합니다. 이렇게 그냥 흙에다 꽂기만 하면은 사, 오 개월 후에 이만해집니다. 그리고 한, 한 이 개월만 지나면은 이 순이 한 열, 한 대여섯 개 되고, 이게 이제 한 오, 육 개월 되면 이렇게 한 사십 개까지 이렇게 움이 돋아나는데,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굉장히 연합니다. 이렇게 연하고 요 바로 데쳐서 그 무쳐 먹을 수 있고, 그래서 우리가 뭐 아파트 베란다 또는 가정 집에 어디든지, 그리고 이 장점이 온도만 맞춰주면은 항상 이게 사계절에도 나오고 또 한 번 심으면 이거 영원히 먹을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음, 저희가 그 이게 이제 뿌리 작물로도 이렇게 이제 모종을 분양했는데, 제가 모종을 분양하고 제가 이렇게 기르다 보니까 이 갈룡이 이렇게 좋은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게 제, 제가 재배를 해봤는데, 어, 여러분 가정 <clears throat> 어디서나 아파트 베란다, 그 다음에 뭐 좀 일반 가정집에서도 뭐 조그만 텃밭 옆에나 어디든지 자리만 있으면 뭐 스티로박스나 화분이나 뭐 비료포대, 마대자루 어디든지 흙만 담으면은 이게 한번 이렇게 잘라, 잘라 먹고 나면은 한 열흘에서 한 보름 있으면 또 이만큼씩 소, 그 돋아나고 또 계속 굵어지면서 이 숫자가 많아지면서 좋습니다. 한 다섯 개만 심으면은 뭐 요즘 마트 가면 뭐 요즘 물가 너무 비싸서 장보기 어렵지 않습니까? 이거 해 먹으면은 특히 여성분들 그 갱년기 증상 개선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가서 지금 아, 뭐.